부모와 자식 관계 혹은 나와 사촌의 관계, 삼촌, 이모와 조카 관계처럼 촌수가 가까운 관계를 근친이라고 합니다. 근친 간의 성관계를 하면 근친상간이라고 하고 근친 간의 결혼을 하면 근친혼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근친혼, 즉 가족끼리의 결혼이나 친척과의 결혼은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서로가 사랑하면 결혼할 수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족끼리의 결혼은 왜 금지된 것일까요? 가족끼리 결혼을 하는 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세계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금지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유전자입니다. 우리는 부모님의 유전자를 반반씩 물려받게 됩니다. 우리의 특징을 결정짓는 유전자는 대립되는 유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머리카락의 색깔이 흑발인 것과 금발인 것, 눈동자의 색깔이 흑색인 것과 푸른색인 것, 곱슬머리인 것과 생머리인 것이 대표적입니다. 아빠에게 흑발 유전자를, 엄마에게 흑발 유전자를 받으면 자식은 흑발일 것입니다. 아빠에게 금발 유전자를, 엄마에게 금발 유전자를 받으면 자식은 금발일 것입니다. 하지만 아빠에게 금발 유전자를, 엄마에게 흑발 유전자를 받으면 자식은 흑발이 됩니다. 반대로 아빠에게 흑발 유전자를, 엄마에게 금발 유전자를 받아도 자식은 흑발이 되죠. 흑발 유전자와 금발 유전자가 만나면 언제나 흑발 유전자가 발현되기 때문이죠. 이처럼 대립되는 유전자가 있을 때 발현되는 유전자를 우성인자라고 하고 그렇지 못한 유전자를 열성인자라고 합니다. 사람이 걸릴 수 있는 일부의 질병은 유전자가 원인이 되곤 합니다. 백색증, 혈우병, 근위축증 같은 것들이 대표적이죠. 물론 우성인자에 의한 유전병도 있지만 꽤 많은 유전병이 열성인자에 의해 발생한다고 합니다. 신체적 특징과 마찬가지로 유전병도 우성인자와 열성인자가 같이 있으면 질병이 발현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혈우병 같은 경우 원인이 되는 유전자가 X염색체에 존재합니다. 혈우병 유전자가 있으면 열성, 없으면 우성입니다. 여자의 경우 XX 염색체이기 때문에 하나의 X 염색체에만 혈우병 유전자가 있으면 우성 열성이 같이 있으니 보균자가 되지만 혈우병에는 걸리지 않습니다. 남자의 경우 XY 염색체이기 때문에 X 염색체에 혈우병 유전자가 있으면 열성만 있으니 혈우병에 걸리게 됩니다. 아빠는 혈우병을 가지고 있지 않고 엄마는 혈우병 보균자라고 해봅시다. 아빠의 X염색체와 엄마의 혈우병이 없는 X염색체를 받은 딸은 혈우병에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아빠의 X염색체와 엄마의 혈우병이 있는 X염색체를 받은 딸은 엄마와 같은 혈우병 보균자가 됩니다. 아빠의 Y염색체와 엄마의 혈우병이 없는 X염색체를 받은 아들은 혈우병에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아빠의 Y염색체와 엄마의 혈우병이 있는 X염색체를 받은 아들은 혈우병에 걸리게 됩니다. 여기서 엄마와 둘째 아들이 서로 사랑해 결혼을 하고 아이까지 낳게 되었다고 해봅시다. 혈우병에 걸린 사람과 혈우병 보균자 사이에서 나온 아이는 열성인자를 가지고 태어날 확률이 더 높을 것이고 이것은 세대를 거듭할수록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혈우병은 피가 응고되지 않아 출혈이 한번 발생하면 멈추지 않고 계속되는 병으로 작은 상처만으로도 과다출혈에 의해 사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신경 써야 합니다. 게다가 아직까지 치료법이 없기 때문에 혈우병을 가진 아이가 계속 태어난다면 그 집안은 대를 잇는 것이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죠. 만약 아빠가 한 전염병에 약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면 자식 역시 그 전염병에 약할 수 있습니다. 이때 아빠와 딸이 결혼을 해 아이를 낳는다면 그 아이 역시 전염병을 이겨내기 힘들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전염병이 터진다면 이 가족은 한순간에 풍비박산 날지도 모릅니다. 결국 유전이 문제라면 아이는 낳지 않고 결혼만 하면 괜찮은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빠와 엄마, 누나와 남동생으로 이루어진 가족이 있다고 해봅시다. 아빠는 누나를 너무 사랑해 누나와 결혼을 했습니다. 남동생 입장에서 누나는 여전히 누나일까요? 아니면 엄마일까요? 삼촌 입장에서 누나는 조카일까요? 아니면 형수님일까요? 가족끼리 하는 결혼으로 인해 가족이라는 작은 사회가 붕괴될 수 있습니다. 근친혼을 허용한다고 해봅시다. 그래서 아빠와 딸이 결혼을 했습니다. 이 결혼은 정말 서로가 원해서 한 결혼일까요? 어쩌면 아빠가 아빠라는 감투를 이용해 어렸을 때부터 세뇌시켜온 결과물은 아닐까요? 이런 이유 때문에 가족끼리 결혼은 금지되어 있는 것입니다. 뇌를 채워줄 은덩어리 지식들, 오늘의 은잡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